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어, 어, 미니어, 아, 오늘은요, 제가 소개를 할 거예요. 오늘 무슨 소개를 할 거냐면요, 어, 무슨 소개를 할 거냐면, 그, 예쁘군 이십사 있잖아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쁘, 예쁘군 이십사. 아시죠? 예, 이거는 이렇게 막 만드는 거예요. 종이 가지고. 종이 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 이거 만들기 재밌어요. 이거 제가 이거 소개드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 제 친구랑 같이 가서 샀었어요. 근데 그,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음, 이거, 이게요, 잘, 아, 이게 잘 안 뜯어져요. 그래가지고 커터칼로 할게요. 네, 벌써 이렇게 뜯어졌네요. 네, 이거 재밌어요. 이거 재밌고 이거 천 원이에요. 천 원. 재밌어요, 이거. 네, 이거, 이거는요. 일단은 뒤에 있는 종류만 보여드릴게요. 놀대감 보쌈 만들기, 놀대감 보쌈 만들기, 어, 이거는 그냥 막, 막 바디 샴푸 등, 막, 더 에브, 더 에브리바디 샴푸, 어, 철, 철제 쿠키 만드는 것도 있고요. 어, 그거, 카페베네도 있고, 뽀뽀도 있고, 어, 비키니바도 있고요. 어, 구루마도 있고, 닭다리도 있고, 밀가루상도 있고요. 티타임도 있어요. 신라면도 있긴 해요. 신라면도 있어요. 신라면. 네, 제가 일일이 다 못 보여드려요. 이거를 다 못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치킨밥 만드는 것도 있다. 맞다. 깜빡했다. 이 꽃거지, 꽃거지. 이건 신라면이고요. 이거 만드는 것도 이제 올릴 거예요. 아, 이거는 종이 미니어처라 해야 되나? 네, 이거 종이 미니어처라고 할게요. 네, 이, 이거 예쁘군 이십사 이거 <clears throat> 이거 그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